참 예수님, 오늘 십삼 강입니다. 민수기 십삼 장 하겠다는 뜻입니다. 자, 모세가 아, 아브라함이 이, 이삭과 야곱을 낳았는데 어, 이삭도 아브라함도 세상 떠나고 이삭도 세상을 떠나고 야곱 집안에서 요셉이라는 음, 꿈, 꾼이, 꿈 이야기, 꾼이 태어나죠. 아, 그런데 자기 형제들이 다 자기를 위해서 절을 한다 이래갖고 팔려가요. 아라비아 상인한테. 어디로 팔려가냐면 이집트로 팔려갑니다. 근데 이집트에서도 요셉이 왕의 꿈을 해석을 해줘갖고 재상에 오릅니다. 그런데 칠 년 동안 대기근이 옵니다. 칠 년 대, 저기 뭐야, 풍년이 오더니 칠 년 대기근이 옵니다. 아, 이 요셉은 이 대기근을 준비를 하죠. 그래서 이집트 파라오의 총애를 받습니다. 그런데 가나안 땅에서 살던 팔레스티나 지역에서, 팔레스티나하고 가나안은 같은 지명 이름입니다. 어, 한반도나 남한이나 북한이나 그렇게 표현하는 거하고 똑같은 거죠. 그래갖고 쌀을 사러 몇 번 왔다가 아예 이주를 하게 되죠. 칠십 명의 야곱 집안이 이집트로 이주를 합니다. 이집트는 나일강, 한 육천 킬로미터를 흐르는 나일강이 이게 끝도 없는 범람을 하기 때문에 기근이라는 게 없어요. 지금도 사실은 이집트는 쌀 생산량이 굉장히 많은 나라입니다. 나일강을 쥐지 않은 자는 지중해를 정복할 수가 없, 없는 거죠. 그러니까 알렉산더도 나일강, 그 다음에 로마 황제들도 나일강, 페르시아도 나일강, 나일강 정복하는 게 가장 중요한 일이었어요. 어쨌든 뭐 이런 사연 저런 사연 모르는 파라오 후계자들이 이방 민족인 음, 이 이집트 이스라엘 사람들을 괴롭히고 착취하고 애기를 또 너무 많이 나니까 애기를 죽이고 그래갖고 너무 고통스러워갖고 하느님한테 부르짖습니다. 우리를 구원해달라고. 이때 모세를 하느님께서 파견하십니다. 아, 왕궁의 왕자로 자라다가 유대인들을 싸우는 걸 보고 아, 이집트 사람을 쳐 죽이는 바람에 에, 끝도 없이 떠돌아다니는 유목민이 되죠. 그러나 하느님은 모세를 다시 부르셔서 너는 아, 이집트로 가갖고 내 백성들을 끌어내야 된다. 그래갖고 열 가지 재앙을 통해서 이집트에서 이스라엘 히브리 사람들을 끌어내죠. 열 번째 재앙이 맏이를 전부 다 치는 거예요. 양설주 문에 양피가, 상인방에 양피가 발라있지 않는 집 맞이는 다 친 거죠. 그러나 유대인들은 전부 다 문설주에다가 상인방에다가 양의 피를 다 발라갖고 죽음 없이 지나가다. 그게 파스카입니다. 파스카. 유월절, 과월절, 지나간다 이런 뜻이에요. 월따마다 하듯이 그래서 죽음 없이 지나가요. 그러고 난 다음에 삼 일 동안 장례를 치르는 동안 유대인들은 민족 전체가 도망을 나오죠. 도망을 나와갖고 홍해바다 앞에 가갖고 이거 어떻게 하면 좋으냐? 모세가 홍해바다를 가르죠. 그러고 난 다음에 시나이산에 가갖고 모세는 어, 시나이산 꼭대기 올라가갖고 하느님한테 십계명을 받고 이, 이 종교인으로서 해야 되는 모든 세세한 내용들을 전부 다 하느님부터 직접 지시를 받죠. 그리고 유대인들은 다행히 글이 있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다 기록을 했어요. 기록을 하고 난 다음에 이제 시나이 광야에서 떠나갖고 파란 광야로 올라갔어요. 파란 광야에서 이제 신이라는 광야에 올라가면 가나안 땅이 보여요. 지금 이렇게 일 년, 일 년 지나고 이 년째, 이 년째 두 번째 달에 이제 떠나는 거예요. 사십 년을 광야에서 헤맸다고 그러는데 거기에 대한 이유가 오늘 들은 성경 말씀에서 시작되는 겁니다. 어떻게 보면 민수기의 하이라이트 중에 하이라이트라고 볼 수 있습니다. <clears throat> 정찰대를 가나안으로 보내다. 주님께서 모세에게 이르셨다. 사람들을 보내어 내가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주는 가나안 땅을 정찰하게 하여라. 각 지파에서 모두 수장을 한 사람씩 보내야 한다. 열두 지파니까 한 사람씩 수장을 보내는 거죠. 모세는 주님의 분부에 따라 파란 광야에서 그들을 보냈다. 그 사람들은 모두 이스라엘 자손들의 우두머리였다. 그들의 이름은 이러하다. 이건 뭐 한번 들어보죠. 루벤 지파에서는 자쿠르의 아들 삼무아, 시메온 지파에서는 호리의 아들 사팟, 유다 지파에서는 여푼네의 아들 갈렙, 이사카르 지파에서는 요셉의 아들 이그알, 에프라임 지파에서는 눈의 아들 호세아, 베냐민 지파에서는 라푸의 아들 팔디, 즈불룬 지파에서는 소디의 아들 갓디엘, 요셉 지파와 므낫세 지파에서는 수시의 아들 갓디, 단 지파에서는 그말리의 아들 암미엘, 아세르 지파에서는 미가엘의 아들 수둘, 납달리 지파에서는 옵시의 아들 나흐비, 가드 지파에서는 마키의 아들 그우엘이었다.
이것은, 이것이 모세가 그 땅을 정찰하라고 보낸 사람들의 이름이다. 모세의 눈의 아들, 모세는 눈의 아들, 이 눈이 아니고 이 사람 이름이에요. 눈의 아들 호세아에게 여호수아라는 이름을 주었다. 이 호세아, 여호수아라는 예수라는 이름으로도 불립니다. 그래서 예수가 아주 흔한 이름이었어요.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오셔갖고 예수 그리스도, 이건 나, 나중에 다 받은 칭호들인 거죠. 예수님 진짜 이름은 임마누엘, 하느님이 그와 함께 계신다, 예수라는 이름을 받죠. 모세는 가나안 땅을 정찰하라고 그들을 보내면서 말하였다. 저기 네겝 지방에도 올라가 보고 산악 지방에도 올라가 보아라. 그 땅이 어떠한지 살펴보고 그곳에 사는 백성이 강한지 약한지 적은지 많은지, 그들이 사는 땅이 좋은지 나쁜지, 그들이 사는 마을들이 천막으로 되어 있는지 요새로 되어 있는지, 그 땅이 기름진지 메마른지, 그곳에 나무가 있는지 없는지 살펴보아라. 용기를 내어라. 그리고 그 땅의 과일을 가져오너라. 그때는 첫 포도가 익는 철이었다. 아, 여기 이제 파란 광야에서 신 광야에 올라가면 가나안 땅이 보여요. 근데 어, 지금은 어, 지금은 시리아, 레바노, 레바논이었는데 그때는 아주 숲이 좋았어요. 숲이 너무너무 좋아갖고 예, 저도 거기에 가서 보니까 지금도 거기 숲이 아주 잘 보존돼 있더라고요. 요르단강을 건너야지 광야가 나오는 거예요. 근데 가기 전에 이제 이 사람들은 본 거죠. 그들은 올라가서 친 광야에서, 아까 제가 신이라고 그랬는데 친이라고도 부릅니다. 그들은 올라가서 친 광야에서 하맛 어기 르흡까지 그 땅을 정찰하였다. 그들은 네게브로 올라가 헤브론에 이르렀다. 이 남부 지역만 지금 정찰한 거예요. 거기에는 아낙의 후손 아히만, 세사이, 탈마이가 살고 있었다. 헤브론은 이집트의 초안보다 칠 년 먼저 세워졌다. 이거 맞는 얘기입니다. 헤브론이 인류 역사상 가장 오래된 성읍 마을 중에 하나입니다. 그들은 에스콜 골짜기에 이르러 포도송이 하나가 달린 가지를 잘라 두 사람이 막대에 꿰어 둘러 매었다. 석류와 무화과도 땄다. 석류도 많죠. 그라나다라고 그러는 석류도 많고 무화과도 많죠. 따뜻하니까. 포도도 따뜻하니까 많고. 이스라엘 자손들이 그곳에서 자른 포도송이 때문에 그것을 에스콜 골짜기라고 하였다. 에스콜은 송이라는 뜻입니다. 포도송이. 정찰대에 보고 이제 갔다 왔어. 열두 지파가 갔다 왔어. 그들은 사십 일 만에 그 땅을 정찰하고 돌아왔다. 그들은 파란 광야 카데스로 모세와 아론과 이스라엘 자손들의 온 공동체에게 왔다. 그들은 모세와 아론과 온 공동체에게 그 땅의 과일을 보여주면서 보고하였다. 무화과, 그 다음에 석류, 포도 송이를 보여주면서 보고를 했다는 얘기죠. 그들은 모세에게 이렇게 이야기하였다. 우리를 보내신 그 땅으로 가보았습니다. 과연 젖과 꿀이 흐르는 곳이었습니다. 이것이 그곳 과일입니다. 젖과 꿀이 흐른다는 것은 염소, 양도 잘 키웠다는 얘기죠. 어, 이 벌이, 더운 지방에는 벌이 정말 많아요. 그러니까 젖과 꿀이 흐르는 땅입니다. 이것이 그곳의 과일입니다. 그러나 그 땅에 사는 백성은 힘세고 성읍들은 거창한 성채로 되어 있습니다. 더군다나 우리는 그곳에서 아낙의 후손들도 보았습니다. 굉장히 이 체격이 큰 부족을 얘기합니다. 아말렉족은 네겝 땅에서 살고 히타이트족과 여부스족과 아모리족은 산악지방에 살고 있습니다. 그리고 가나안족은 바닷가와 요르단 강가에 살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가나안족은 예루살렘을 기준으로 해서 아래쪽으로 바닷가, 지중해가 보이는 데가 있고, 또 요르단강은 예리고라는 아주 물이 펑펑 쏟아지는 자케오가 예수님 만났던 그 예리고 그 근처에 요르단 강가에는 먹고 살, 농사 짓고 먹고 살 게 너무너무 많았던 거죠. 에, 그 이집트의 나일강 빼고는 볼 게 없죠. 이집트가 구십육 퍼센트가 사막이죠. 그런 그들의 눈에는 어, 정말 젖과 꿀이 흐르는 땅으로 보일 수밖에 없었을 겁니다. 갈렙이 모세 앞에서 백성을 진정시키면서 말하였다. 어서 올라가 그 땅을 차지합시다. 우리는 반드시 해낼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와 함께 올라갔다 온 사람들은 우리는 그 백성에게로 쳐 올라가지 못합니다. 그들은 우리보다 강합니다 하면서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자기들이 정찰한 땅에 대하여 나쁜 소문을 퍼뜨렸다. 우리가 가로지르며 정찰한 그 땅은 주민들을 삼켜버리는 땅이다. 그리고 우리가 그 땅에서 본 백성은 모두 키 큰 사람뿐이다. 우리는 또 그곳에서 나필족, 거인족 얘기합니다. 나필족을 보았다. 아낙의 자손들은 바로 이 나필족에서 나온 것이다. 우리 눈에도 우리 자신이 메뚜기 같았지만 그들의 눈에도 그랬을 것이다. 이게 하이라이트인데 초를 치는 거죠. 에, 눈의 아들 여호수아하고 칼렙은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니까 우리 올라와서 차지하자. 그러나 나머지 열 부족은 안, 된, 안 된다. 이게 긍정적인 걸 보느냐 부정적인 걸 보느냐에 따라서 회사도 바뀌어요. 우리 제가 우리 청국장 이 가루하면서 이십 년 전에 우리 한번 이 청국장 가루 오백만 원 팔 때 백억 한번 해보자. 그럴 때 직원들 눈은 이상했어요. 어, 신부님이 저 미쳤나? 어, 그렇게 봤어요, 저를. 근데 저는 분명히 이건 건강에 좋고 농민들한테도 좋고 땅에도 좋은 거니까 이건 반드시 해야 된다. 이건 우리가 반드시 이겨낼 수 있고 해낼 수 있다. 이런 거하고 에이 설마 그게 될라고요? 이렇게 하는 사람하고는, 그러니까 여러분들 전쟁 나갈 때 구약성서에도 나오지만은 삼천 명 다 내버려 두고 삼백 명만 뽑아서 나가서 싸우는 전쟁도 있어요. 그리고 이순신 장군도 마찬가지고 알렉산더도 마찬가지고 싸울 의지가 있는 사람하고 싸워야지 싸우면 이기는 거예요. 지금 모스크바, 러시아 싸울 의지가 없는 거야. 그러니까 뭐 열여섯 시간이면 정복된다고 그러는 우크라이나가 일 년이 지나도 지금 정복하지 않잖아요. 우크라이나는 음? 우리는 이, 이거 여기서 쫓겨나면 우린 죽는 거다. 죽기 살기로 싸우는 우크라이나랑 세계 이 대 군사 강국이라는 러시아하고 싸웠는데도 러시아가 못, 못 이겨내잖아요, 그거를. 그러니까 참 인간사라는 게 그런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살 때, 생활할 때, 뭘 할 때 죽기 살기로 내가 이걸 이겨내고야 말 거다. 이런 마음으로 덤비는 거하고 안 될 거야, 망할 거야, 경기도 어려운데 이렇게는 안 돼. 그러면 안 되게 돼 있어요. 내가 이기고자 한다면은 반드시 이기는 거죠. 죽고자 하면은 살 것이요, 살고자 하면 죽을 것이라는 예수님 말, 이순신 장군 말 새기면서 여러분들 오늘 이 십사 장은 그렇게 십삼 장은 그렇게 중요한 거예요. 열 명의 눈에는 우리가 메뚜기 같이 보였을 거고 칼렙하고 여호수아는 우리는 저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을 차지할 수 있을 거라고. 결국은 여호수아 이 의심했던 사람들은 이제 이 년밖에 이제 떠난 지, 이집트 떠난 지 이 년밖에 안 되는데 하는 다음에 나오겠지만 하느님이 사십 년 동안 너희들은 벌을 받아야 된다. 그래갖고 이십 대 이상은 전부 다 죽고 난 다음에 그런 걸 안 본 그 젊은 사람들이 결국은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되는 거죠. 그 후로는 이제 뭐 다윗 얘기, 사울 얘기, 다윗 얘기, 솔로몬 얘기 아주 정말 역사 같고 드라마 같은 이야기가 펼쳐집니다. 아, 민수기가 읽기 어렵지만은 민수기를 잘 읽어놓으면은 그 다음에 신명기는 훨씬 쉬울 거고, 그 다음부터 열왕기, 뭐 여호수아기, 열왕기 이런 거는 진짜 재미나게 여러분들 성경 공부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어쨌든 열심히 잘 따라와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이제 점점 점점 성서 공부를 깊이 해가면 해갈수록 종합적으로 얘기를 제가 자주 자주 여러분들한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동글동글.
콩으로 만든 청국장, 동글동글 콩으로 만든 청국장, 찌개로도 먹고요.
보글보글. 가루는 생수에도 타서 먹어요.
우리 모두 건강을 챙겨봐요. 생태맘 청국장. 동글동글 콩으로 만든 청국장, 동글동글 콩으로 만든 청국장.